It's too late to apologize. It's too late. 나 진짜 무서워 지금. 세계 최고 용기 내서 지금. 채우자, 채우자. 나 몰라.
자, 천천히 갑니다. 아.
이게 좀
이렇게 던진다 이거지?
와, 진짜 무서워.
와, 괜찮아?
괜찮아요? 미안해. 그냥 막 던졌어.
이게 그나마 다행이다.
어떻게 맞지?
야.
와,
흑화했어. 흑화했어. 오케이.
이거 뭐야?
Run, bitch! Run!
아, 솔직히 나는 진짜.
3인방이 있는데 안성민, 함원진.
전 아니에요. 박민희.
뭐 하고 계세요?
지금 청소 중입니다.
갑자기?
네, 음료수를 흘려가지고.
아, 진짜?
앨런이 형, 미안. 저는 형준이를 아까부터 생각하고 있었어요.
미안하다고? 뭐라고 했어? 나한테 뭐 사과할 게 있어?
아니, 형한테 미안하다고. 내가 다 이겨줄 것 같아요 지금.
형! 나는 형한테 팀장을 준 이유가 있었어요. 난 처음부터 형이었어.